안녕하세요. 저는 The Playground라는 작품으로 이번에 인디애니페스트에서 상영을 하고 또 수상을 하게 된 이나윤 감독이라고 합니다. 이 작품 같은 경우에 사실 애초부터 이렇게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으로 기획했던 건 아니고 학교에서 이제 밤에 작업을 하다가 아, 좀 바람을 쐬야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저희 집 앞에 있던 놀이터를 갔는데 놀이터에서 제가 혼자 그네를 타고 있었어요. 근데 정말 아무도 없는 그런 되게 시간이 좀 늦었었어요. 그때 한 12시가 좀 넘었나? 그네 타고 그냥 멍 때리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정말 그 주변에 아무도 없고 아무 소리도 없었는데 어떤 남자분이 갑자기 제가 이렇게 멍을 때리고 있어서 눈치를 못 챘었나 봐요. 근데 이 앞을 지나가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분을 계속 쳐다보고 또 딴 생각을 하다가 또 고개를 들어서 보니까 사라지신 거예요. 뭔가 그 이미지가 사실 되게 각인이 돼가지고 아, 이걸 갖고 뭔가 간단하게 이제 놀이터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제가 조금 그 당시에 이제 만나고 있던 친구가 <laughs> 있는데 그 친구와의 관계가 사실 좀 되게 불안정한 시기였어요. 그래서 그 관계에 대해서 조금 대입을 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제가 하지 못했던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 이야기도 좀 더 구체화되어서 디벨롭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기획을 했는데 하고 나서 보니까 아, 이거는 <laughs> 실사로는 좀 부족하고 애니메이션으로 좀 다양하게 표현을 하면 훨씬 더 어울릴 것 같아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, 작품 자체는. 기획 의도를 조금 얘기를 드리자면은 이전 작품들도 왜 내가 이런 작품들을 만들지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좀 제 정체성을 좀 찾아가려고 만든 게 크더라고요, 저한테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그 정체성을 찾는 과정 중에 나를 나로 만드는 게 뭘까 생각을 했을 때 나와 다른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 자신을 좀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러한 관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좀 상처로 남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또 작품을 통해서 관계들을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선을 갖게 되기도 하면서 또 트라우마를 그런 식으로 조금은 해소를 하지 않았나 싶었는데, 그리고 실제로도 작업을 하면서 이제 나와 그 친구가 주인공으로 나오긴 하지만 작품 속에 담기게 되면서 어떤 그냥 등장 인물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좀 저 자신과 좀 분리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해서 의미가 컸던 작품인 것 같아요.
작품에 등장하는 그 말 시퀀스가 있는데 그 시퀀스를 준비하고 촬영할 때 좀 재밌었던 게 불에 타는 장면이 있어요. 그거 같은 경우도 한 마리 한 마리를 불에 직접 붙여서 촬영을 한 다음에 편집으로 이어 붙인 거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그 불을 붙이는 촬영을 해야 되는데 뒷마당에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사실 테스트를 했거든요. 이제 실제로 깎은 애를 바로 촬영을 하기에는 이제 한번 실수하면은 <laughs> 없어지니까 어떤 기름을 부어서 불을 붙여야 이게 가장 효과적일까 막 그런 걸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진짜 위험했던 것 같은 게 테이블도 나무고 사실 그 위에도 엄청 큰 나무가 있었고 <laughs> 이제 불나서 집이 안 불탄 게 신기할 정도로 좀 더 조심을 했었어야 됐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다행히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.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나는 거는 애니메이션 시퀀스 중에 이제 개미가 등장하는 시퀀스가 있어요. 실제 개미를 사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<laughs> 동네에 있는 쓰레기통들 근처에 제가 터퍼웨어를 두고 그 안에 뭐 이렇게 설탕물을 놓다거나 해서 하루 정도 개미들을 끌어 모았어요. 세트에 가져와서 사실 그 생각보다 좀 말이 안 되는 게 개미를 컨트롤 하겠다는 게 그냥 개미를 그 모래 세트에 놓자마자 그냥 완전히 <laughs> 자기 맘대로 돌아다니고 해가지고 괜히 미안하게도 걔네만 다 막 그냥 그 세트장에서 다 잃어버리고, 아 이게 진짜 컨트롤 한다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2D 애니메이션으로 바꿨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 파란 말의 의미는 이제 조금 작업을 진행하면서 조금 더 부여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기획을 할 때는 얘가 어떠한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내가 이 이야기 내에서 만들어야겠다라고 했기보다는 그 당시에 제가 동물이 등장하는 꿈을 굉장히 많이 꿨어요. 뭐 토끼가 등장한다거나 또는 그 파란 말이 등장한다거나 이제 뭐 다람쥐 <laughs> 같은 그런 설치류들이 좀 많이 등장을 했는데 제가 또 그 꿈들을 좀 잘 기억을 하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꿈을 꿀 때마다 좀 기록을 했었어요. 근데 그 당시에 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왜 이런 꿈들을 자꾸 꿀까? 그게 동물들이 그냥 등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공격적인 성향을 많이 띄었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조금 제가 느끼던 그런 불안감이라든가 스트레스가 좀 그런 식으로 드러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솔직하게 내가 그 당시에 느끼던 것을 표현하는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작품에 그 비주얼들을 가져와서 이제 표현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 중 한 가지가 이제 그 파란 말이 불에 타면서 노란 들판을 달리고 있는 이미지였어요. 그래서 사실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좀 강력한 이미지였는데, 그래서 그 불타는 파란 말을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구상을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이 소녀가 갖고 있는 가장 첫 번째 친구가 아닐까. 어떻게 보면 그 <clears throat> 소년을 발견하기 이전에 나에게 가장 가까웠던 존재? 어떻게 보면은 소녀의 그런 본질이라고 생각이 되었어요. 그러니까 소녀가 갖고 있던 순수함, 가장 자기다운 모습? 그 모습이 이제 파란 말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소년이 이제 개입을 하면서 그 친구를 괴롭히기도 하고, 또 막상 마지막에 소녀를 구하러 오는 것도 결국엔 자기 자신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조금 해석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네. 토끼나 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꿈의 이미지에서 <clears throat> 차용을 한 게 맞고요. 그 외에 뭐 지렁이라던가 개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어린 아이들의 놀이를 떠올리다 보니까 네, 어린 시절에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익숙하게 만지고 <laughs> 접했던 것들이 무엇일까 생각을 했을 때 생각났던 게 이제 지렁이라든가 개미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렁이나 개미를 무서워하지 않고 막 만질 수 있기도 하지만 또 약간 괴롭히기도 했던 그런 존재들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좀 적합하게 사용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걔네들을 선택을 했고, 이제 뭐 애벌레 같은 경우도, 애벌레나 나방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소녀의 불안감을 드러낼 수 있는 역할로 사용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그 불안감이 싹 틀 때 이제 마치 애벌레가 꿈틀거리는 듯한 감정이 아닐까. 그래서 그게 점점 커지면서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<laughs> 부활을 하고 나방처럼 이렇게 나방이 마치 그 불을 향해서 날개를 퍼덕이면서 쫓는 것과 같은 그런 불안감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 두 가지 소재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. 네.
수상 소감. 우선 저도 인디애니페스트 제 학부 졸업 작품부터 상영을 해서 이제 그게 벌써 10년 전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제가 뭐 매년 오지는 못했지만 저도 해외에 좀 오래 나가 있었어가지고, 근데 이제 한국에 그 시간이 맞을 때마다 와서 되게 친근한 영화제였어요. 그런데 이번에 사실 상영했던 그 The Playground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작 기간도 굉장히 길기도 했고 좀 오랜만에 작품을 보여드리는 자리였는데 그런 자리에서 제가 또 직접 상영에 참여를 하기도 하고 또 뭐 관객과의 대화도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져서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이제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수상을 해가지고 좋죠. 뭐. <laughs> 우선 소감은 <laughs> 너무 좋고 그리고 심사위원 특별상이라고 하는 그 되게 특별한 상을 주셨는데 이제 제가 이 작품 같은 경우 그 심사평에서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좀 제가 할 줄 아는 모든 걸 그때 당시에 쏟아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진짜 테크닉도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표현 방식도 그렇고 사실 스톱모션도 제가 그 이전에 많이 해본 게 아니어서 거의 첫 작품이다 보니까 좀 되게 어려웠거든요. 그리고 또 졸업하고 그 작품을 계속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진행했던 것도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었는데 그러한 것들을 조금 알아봐 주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고마웠고, 아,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다음 작품 같은 경우는 The Playground만큼 많은 테크닉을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걸 계속 좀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, 이제 주제 같은 경우는 조금 제가 이전부터 해왔던 작품과 마찬가지로 이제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뭐 얼마만큼인지 모르겠지만 공감대를 좀 형성할 수 있는 작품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있어요. 그래서 빨리 내년쯤 완성을 하면 가장 좋지 않을까. 너무 그 공백이 그동안 커가지고 빨리 좋은 작품으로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.